기아의 두 번째 투수 임경완 선수입니다. 형준 선수입니다. 낮은 빠져 스트라이크. 1-1 카운트. 타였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
지금도 늦었어요.
5구 스윙 삼진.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.
감독이 한숨이 나올 만하겠네요. 공격은 마음대로 풀리지 않고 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.
2루수가 잡았습니다. 초구 갑니다. 그런데 배트에는 걸리지 않았습니다. 볼 카운트 1-1.
너무 깊었어요.
바깥쪽 스트라이크. 1-2.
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.
끌려 나왔습니다.
불리한 볼카운트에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.
초구 갑니다. 2구째. 볼 카운트 1-1입니다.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임경완 선수입니다. 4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1루로 초구입니다. 원아웃 주자 2루입니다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포심 패스트볼인데 전혀 제구가 되지를 않. 지금도 hitting point가 너무 앞이니까 저 헛스윙하는 것이거든요.
풀 카운트가 됩니다. 볼넷을 얻어냈습니다. ABS 존 몸쪽을 걸치면서 들어갔습니다.
ABS가 판정하지 않는다면 이 정도로 들어가면 보통 스트라이크.
초구 보겠습니다. 2구째 투볼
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스.
몸쪽 빠졌습니다. 3-1.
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. 3볼 1 스트라이크. 지금 이 상황에서는 놓치지 않고 충분히 타구를 할 수 있는 코스로 들어왔는데 그냥 흘려보내네요.
기아의 세 번째 투수 윤규진 선수입니다. 초구 찔러 넣었습니다. 1-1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볼 카운트는 1-2. 2-2가 됐습니다.
약간 늦었어요. 빗맞았어요.
날카로운 타구! 2번 타자 김주원 선수입니다.
스트라이크 2.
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.
2-2가 됐습니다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많은 타자들이 솔직히
풀 카운트입니다.
이제는 풀카운트가 됐기 때문에 변화구까지 생각하면서 타격을 하겠죠.
들어옵니다. 삼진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지금은 투수의 완벽한 승리입니다.
초구 갑니다. 1-1입니다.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투투 피치 5구째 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 두 타자 연속 삼진!
어느 한 구종에 집중하지 않고 빠른 볼과 변화구를 적절하게 사용을 하면서 타이밍을 뺏고 있다는 거죠.
초구 보겠습니다.
조금 늦었어요.
맞습니다. 1-1.
역시 부담스럽.
3구 파울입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
마지막에는 빠른 볼로 헛스윙을 유도해내네요.
초구 갑니다. 3아웃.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. 맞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볼 투 스트라이크.
좋은 투구입니다.
풀 카운트로 갑니다.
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.
김영준 선수입니다. 2구째. 볼 카운트 1-1. 1-2.
지금 변화구에 비했습니다.
높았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조웅천 선수입니다.
투수 조웅천.
초구 스트라이크 2.
각도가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체인지업이네요.
됐습니다.
본인이 생각한 빠른 볼이 들어왔는데 너무 깊숙이 들어와서 타자가 참았습니다.
9번 타자 한석현 선수입니다. 원볼.
변화구가 썩 예리한 맛은 없습니다.
센터 쪽에 안타. 초구 보겠습니다. 잡아당긴 타구는 오른쪽. 2루 투아웃 주자는 1루. 2구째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2.
변화구에
스트라이크 콜 틀리지 않고 1-2. 투투 피치. 2-2에서 스윙 삼진.
타자가 놓치고 싶어서 놓친 게 아니죠. 워낙 잘 떨어졌어요.
5번 타자 김휘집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 2.
타자는 투 스트라이크가 되기 전까지는 타이밍이 늦지 않아야 합니다.
빠른 공 삼진!
초구 2구 스트라이크를 놓치고 지금은 스트라이크에서 약간 벗어난 볼인데 결국은 참지를 못했습니다.
초구 보겠습니다.
그래서 커브, 슬라이더를 가지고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.
볼 카운트 1-1입니다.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5구째 스윙 삼진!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
아무리 낮은 볼을 잘 때린다 해도 저 코스에 들어가는 것은 정말 치기가 어렵습니다.
석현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부터 맹렬하게 돌려보았는데 배트에는 걸리지 않았습니다. 몸쪽 깊게 찔렀습니다. 볼 카운트 1-1.
너무 깊었어요.
1-1 카운트. 바깥쪽 스트라이크. 1-2.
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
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낮은 공 때렸습니다. 초구는 파울.
완전히 늦었어요.
2구 낮았습니다. 1-1.
역시 부담스럽겠죠? 주자가 1루에 있으니까 주자가 없으면 좀 나을 텐데.
3구 파울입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 1루. 초구 스트라이크. 2구째 강하게 돌려봤는데 스윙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2.
변화구의 타이밍이 빨랐어요.
스트라이크 콜 틀리지 않고 1-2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투투 피치. 2-2에서 스윙 삼진.